Politicians are put there to give you the idea that you have freedom of choice. You don't. You have no choice. You have owners. They own you.
이거 이렇게만 놔두고 이제 드라이브 있어요.
시그마 오른쪽, 시그마 오른쪽, 시그마 오른쪽. 트레랑 트레 돈다 이제. 나 물러오겠다. 온다. 재워놨고.
어, 세웠다.
Well-educated people capable of critical thinking. They're not interested in that.
트레 왼쪽에.
That doesn't help them.
나 부착.
아까 감시기지에서 만난 트레네요.
어, 얘 랭커네. 봐봐, 랭커잖아.
우와.
형말 맞지?
와우.
저런 애들이 잘하는 거라니까?
어.
형은 딱 맞아보면 알아.
Open up your eyes, wake the fuck up, America. Elite control your lives with fear. Just scaring you with terror on your screen, telling you what to believe. But who benefits from panic, hunger, and greed? Yo, that's how they feed upon the masses like a fucking disease. The only answer is to rise up, get up off your fucking knees.
우리 또 나랑 서탱인 친구, 파트너인 친구 어디 한번 봐볼까? 어, 트레 그만해. 이런 미친. <laughs>
누구? 누가?
오우, 야, 이 친구.
누가?
이 친구 트레, 제 파트너 탱이요.
아폭스?
에.
찐인가 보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에?
이 싸움이 끝나면
찐인가 보다.
아, 진짜 그 폭스예요?
그때 뭘 할 거야, 잭?
보자, 어디.
트레 랭커까지 달았던.
찐인데?
진짜요? 우와. <laughs> 우와.
냅둬?
오, 신기하다.
냅둬, 냅둬.
오. 아, 근데 왠지 라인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해, 그냥 해.
<laughs> 아, 약간 저런 거 보면은 약간 얼타게 되는데. 아니야, 입자. 그래, 입자. 오케이, 좋아요.
여기는 네가 오른쪽 가, 왜 오른쪽 가야지. 레킹볼 있고.
겐지, 메르시, 레킹볼 찍었고, 파일드라이브 없고, 리퍼, 신기량이 빠졌고, 밀레.
넌 내가 지킨
레킹볼 오른쪽으로 치고 들어와요. 진짜 뛰었다.
치료제 투여해.
우리 자리 갈렸다. 아, 죽겠다, 이거.
아이고야, 다 갈렸어, 다 갈렸어, 다 갈렸어.
네네. 여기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생각을 해보자. 자, 상대가 윈스턴이야. 밀레야.
나 집에 못 들어간다. 아, 이 새끼.
그러면 이건 내가 뭘 해야 될까? 뽀뽀하는 게 나을까요?
이거 야타 말고 CC기로 넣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전투가 끝나면 그때
오케이.
윈스턴 녹였어요.
오케이.
레킹볼 얘 그걸 노린다.
잠들어.
아, 깨우지 말지. 나 돌진 박을라 했는데.
가자.
아이. 오케이, 하나 수면 빠졌고.
치료가 필요해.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윈선 다시 왔어요.
확인.
아, 나 헬멧 빠졌어.
용검 올 때 됐다.
네네. 라인은 거점, 라인은 거점 지키고.
개쌈 까는 중, 개쌈 까는 중.
확인. 형, 거점 맵은 라인은 거점 지키고 서탱이 앞에 나가게 해줘야죠.
니가 서탱, 아니, 서탱 따라가.
따라가요?
자리야 보호해야 돼. 고열의 자리는 지켜야 돼. 근데 이번 턴 궁 터지는 것만 알아두면 돼.
아이고, 안 오네, 이쪽으로. 레킹볼 힐 밴?
까비. 나 묶을 줄 알았는데.
자탄 지금 찬 거 같은데요? 아닌가? 아까 찼었나?
우리 팀에 아직 내가 필요해.
응? 야타 힐 받는데 가지 말지. 아니, 상대 윈스턴은 딸피여서 녹일 줄 알았나?
백, 백.
그 상대 나노겐지 빠지고 윈스턴 궁 빠지고 레킹볼 궁 빠지고.
오른쪽에 뭐 하나 있다. 오른쪽에 뭐 하나 있고.
확인. 안 보여요?
나이스. 변수 났다.
들어와요. 레킹볼 들어왔어요.
레킹 버리고.
거점 터치할게요.
거점 가, 거점 가, 거점 가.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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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나 내 쪽에. 어이구. 우리 이거 궁.
먼저 끌어볼게요. 상대 윈스턴 뛰면은 눕혀볼게요.
나 2층 갈게, 2층 갈게. 걔 잡을 수 있지.
메르시 컷. 메르시 잡아놨어요. 메르시 잡아놨어. 나이스. 아나까지 잡았다. 레킹볼 궁 빠지고.
아, 이거 자리야랑 나랑 갈렸다.
아이고.
아이고.
할만한가? 아,
원숭이 없다, 원숭이 없다, 원숭이 없다, 원숭이 없다. 이거 메르시 살리는 거.
확인, 확인.
리퍼 궁 올 때 됐거든.
메르시 살린다.
리퍼 궁 올 때 됐고.
네.
리퍼 뒷라인 물 텐데.
리퍼 아직 정면. 왼쪽. 빼앗.
오케이.
두명짤. 세명짤.
거점 밟을게요. 해킹 뒤에.
야, 다 뒤졌어. 아, 이 새끼. 존나 개복치네. 오케이, 야, 할만하다. 원숭이 지어놨었거든.
나이스, 잡았어요.
나이스. <coughs>
<laughs> 아, 같이 살자.
붙어요. <laughs>
우리 팀엔 아직 내가
붙어 나한테. <laughs> <laughs>
우와, 샴발리 수도사를 만나다니 영광이야.
그래.
나 온다타한테 깊이 감명받았거든.
근데 이 바티스트도 좀 오반 게 이게 나 프리하게 자리 잡고 있지 않을 거면은
우리 팀 대부분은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지.
약간 힘들 텐데.
반갑다.
차라리 이거는 모이라로 빠져나오는 게 낫지 않나. 잘 쓰면 근데 바티 좋긴 해.
형. 시그마면은 시그마가 왼쪽 2층 먹게 하고 라인은 거점 봐주고.
반가워. 에이.
아, 오른쪽 2층 있구나.
왼쪽에
왼쪽에 레킹볼. 거점 터치할게요. 민자. 아, 윈네. 아, 다, 아, 뭐냐. 아, 잘못 말했다. 레킹볼 자리야.
어디까지 했더라?
시그마 저 방법 없어요. 방법 없어. 겐지짤. 레킹볼 반. 에이, 저거, 아나, 스킬 없는 거.
개피잖아. 아, 이거 오반데?
아, 우리 시그마 없었구나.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것. 앞으로 나오시.
나노 레킹.
알갈.
아, 씨발, 실수했다. 겐지 와요.
아, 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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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아나 해변 없는데?
야, 난 이게 형의 존재감이라니까?
자탄까지 뺐다. 게이드.
<laughs> 맞지? <laughs> 어?
자탄까지 빼게 만들. 아, 이거 안 나갈게요.
야, 저 불 타는 거 봐봐.
아, 죽인다. 이렇게 할 수 있네. 좀 더 못하게, 아니, 하려나? 상대 궁 다 빠졌어.
여기서는 레킹볼 공을 떼다 이제 우리 가면은.
카메라겠다. 어?
나이스.
짤!
왼쪽에 겐지, 왼쪽에 겐지.
예. 이거, 금방 가야 되는데?
아, 마키어 했다 이. 오! 나이스.
레전드. 이렇게 어떻게 맞췄대? 앞에 갈게요.
응.
안녕한가?
뭘 안녕해 이 새끼야. 이제 뽕겐지야 이제. 앞뒤로 빼. 지뢰밭이랑 뽕겐지야.
확인. 자방 뺐어요.
아, 안 들어갔다.
상대도 힐 밴 없어. 왼쪽에 둠피 소리.
오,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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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변수다, 변수. 야, 두 마리 없다. 딜러 없다.
매트릭스가 거의 충전됐다.
밀어붙여야 돼 이거. 나이스. 글로 가는 중.
빡대 이 새끼야. 죽어 그냥. 그렇지.
오케이.
여기 정리해야 될 것 같아서 탔어요.
나이스. 잘했어. 존나 잘했어 진짜.
반가워.
50% 이상 먹었네. 쟤네 궁 많을 텐데.
네네. 뒤로 뺄게요. 상대 나노겐지 올 것 같아서. 주방 빠졌다.
레킹볼은 재워놨고.
아, 저 주방 케어해주는 거 봐. 진짜 역겹다.
안녕. 반가워. 반갑다.
까비.
전원 사격 개시!
아, 그래 잘 막았는데.
쟤네 궁 턴이어서 내가 지뢰밭 하다가 용검이라 했지.
<laughs>
그대로 와, 안 와.
좋아요.
방벽을 펼쳤다. 오늘의 메뉴가 뭔지 알려드릴.
상대 레킹볼 있고.
지금 우리 저거 뭐야, 트레랑 여기 아키텍트 얘가 좀 못해.
아,
수준을 못 따라와 지금. 나 명중률 지금 52에 73 나오거든? 재운적 8에다가 방어형 도움 32야 32.
진짜요? 헐.
저 정면 가겠습니다.
정면 가서 풀방벽이면은 그냥 2층에 하나 시그마 방벽 깔아놓고 너는 우리 뒷라인 지키고.
아, 그럼 갈까요? 그냥 2층 가요?
아이, 못 찍었다 이거 까비.
겐지 겐지.
오케이, 내 옆에 있어 그냥.
우리 불기 헤이벤.
불기 1 주는 중.
뒤에 레킹볼.
불기 1 주는 중. 불기 지어놨어. 불기 지어놨어. 오케이.
좀 게임을 포기했는데?
오케이.
겐지 짤.
할만해 할만해.
아나 갈라놨어, 아나 갈라놨어, 아나 갈라놨어.
야, 오른쪽에 뭐 도는데? 오른쪽에 뭐 도는데?
볼게요, 볼게요. 내가 보면 안 되나?
됐어 됐어 됐어. 니가 보면 안돼. 라인이 보려고 그러면 안돼.
아니다.
솔저가 계속 오른쪽 돌라 그러거든 이제.
힐 밴. 아니, 솔저 힐 밴이 났다. 자원 뺐어요, 자원 뺐어.
뒤로 빼봐. 뒤로 빼봐. 각 안 나와. 알갈.
오른쪽에 자리야. 방벽 채울게요.
오른쪽에 솔저. 오른쪽에 솔저.
앞돌. 살렸어요. 솔저 원.
<laughs> 씨발.
아, 안 붙었는데? 자리 한번 잡아보려고 했는데, 까비.
<laughs> 겁나 웃기네. 수면 좀 빠졌고.
아, 이거 자리야 볼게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안 하고. 앞에 테러 막죠.
<laughs> 방어형 종은 37이고요. 오케이.
어어.
오른쪽 도는 거. 오른쪽 솔저 도는 거.
메르시 반.
오른쪽 솔저 돌아. 겐지 1벤, 겐지 1벤, 뚫겨 빼, 뚫겨 빼, 뚫겨 빼.
겐지 원, 겐지 원.
그렇지.
가자, 그래, 가자, 가자.
우리 주방자방 다 빠졌고 힐 밴 깎게 이거. 오케이. 메르시 1벤.
자리야, 진짜.
까비.
진짜. 나 방벽 없다, 근데.
야, 쟤네 풍턴.
야, 이 새끼야.
오케이.
나이스, 잘 버텼다. 방벽 좀 채우자, 방벽 좀 채우자, 제발.
알갈.
아, 가자, 그냥.
오케이. 흐름 탔어. 흐름 탔어. 흐름 탔다잉.
Politicians are put there to give you the idea that you have
얘네 나로 겐지 오겠다.
오라 그래, 오라 그래, 오라 그래, 오라 그래.
freedom of choice. You don't. You have no choice.
석양 있어, 석양 있어, 석양 있어, 석양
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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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마.
You have owners.
있어, 석양 있어.
They own you.
방패 들어. 뽕견 한번 보내면 될, 아니, 저 뽕 좀 한번 보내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아하. <laughs> 그렇지.
Well-educated, political.
들어와, 이 새끼들아.
They're not interested in that.
<laughs>
That doesn't help them.
<laughs> 아, 나 못 들어가지.
맞지?
아, 와.
이거 내가 만들어준 거잖아.
<laughs> 개웃기.
Telling you what to believe, but who benefits from panic, hunger, and greed?
겐지 신경 있어도 의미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거 봐.
In the beat, like a 33rd and The mental seeds for man to break free of You can't see, 'cause you ain't believing me.
봤냐? 59% 봤냐?
But I'm telling thee that Tel Aviv ain't true.
우와.
Just professionally manufacturing a fallacy and balancing your talents. We tragically waiting for things to fucking change magically and mystically rewrite our fucking history. This ain't no bullshit mystery. Unlock the prison with the key. It's in your mind as the boss to see.